한빛티비 한빛입니다. 오늘은 이도류, 네, 지금 사 급까지 숙련도가 상승해가지고 제가 좋은 소식이라서 이렇게 왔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이도류의 등급이 지금 사 급입니다. 일은 이 근거리 이 데미지, 이는 최대 삼십, 삼은 스킬 저항 이, 사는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가 나왔네요. 오늘, 어, 아무래도 어, 일 주년 대비해가지고 아이템을 많이 줘가지고 지금 숙련도 올리는 것도 줘서 운 좋게 했습니다. 네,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요? 희귀 한번 도전할 수 있겠네요. 네, 희귀 한번 도전해봅니다. 오! 대박! 처음으로 나왔어요. 어, 영웅 아가시온이 지금 처음 나왔거든요. 뭐야, 소환 확정? 뭐야? 구백 원 주고 사라는 거야? 그런 거 같네요. 구백 원 주고 사라는 거. 네, 여튼 구백 원 주고 사든 안 사든 소환 확정됐다는 거. 네, 한빛티비가 소환 확정됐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